네, 치아 교정은 꼭 십 대, 이십 대들이나 하는 걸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구강 건강이 곧 전신 건강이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교정을 결심하는 중년들이 점차 늘고 있는데요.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한 내용 살펴봅니다.
백 세 시대, 더 이상 먼 얘기가 아닙니다. 자연히 치아 건강에 관심이 집중되는데요. 젊었을 때 이가 가지런했다가 잇몸 질환으로 치열이 망가진 경우 혹은 비교적 여유로워진 중년에 치아 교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잇몸병 후유증 때문에 치열이 점점 삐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십 년, 이십 년 뒤를 생각하면 지금 치아 교정을 해도 어, 괜찮지 않을까, 늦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년 환자들은 잇몸병이나 치아 배열 문제로 인해 교정을 고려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치아가 비뚤어지고 잇몸이 약해지면서 치아 사이가 벌어지거나 앞니가 돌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심미적, 기능적 개선을 위해 교정치료가 필요합니다.
중년에 치아 교정을 시작하는 환자들은 목적이 뚜렷하고 협조가 잘 되기 때문에 치료 속도나 예후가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 대신 치아 상태나 구강 구조에 따라 내게 맞는 교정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통한 상담이 중요합니다.
교정 임상 경험이 많은 교정과 의사에게 먼저 치아 상태를 정확히 진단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덧붙여 입속 세균 관리를 철저히 하고 정기적인 스케일링을 통해 교정 기간 동안 구강 관리를 꼼꼼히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치아와 잇몸을 튼튼히 유지하는 것이 성공적인 교정치료를 위한 핵심이라 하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치아 일부분만 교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기간이나 비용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한편 중년층은 사회생활이나 관리 면에서 교정장치를 더 고민하게 되는데요. 장치 선택폭이 넓어진 것도 중년 치아 교정의 문턱을 많이 낮췄습니다.
전체 치아 교합 등을 고려해서 부분 교정이 가능하다고 판단되면 전체 교정을 하지 않고도 평균 육 개월 내외로 빠르게 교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의 사회적 위치나 주위 시선으로 교정 장치 착용이 부담스러운 환자들을 위해 투명 교정 장치는 눈에 잘 띄지 않고 상대적으로 이물감이 적으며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성공적인 교정을 위해서는 환자의 구강 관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꼼꼼한 칫솔질과 정기적인 스케일링으로 잇몸 건강까지 챙겨야 긍정적인 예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